역대급 아이돌 신인그룹 펜타곤이 해외에서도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펜타곤의 데뷔 쇼케이스 이후 해외 팬들로부터 팬미팅 요청이 쇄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아시아에서는 물론이고요. 독일, 러시아에서도 펜타곤을 만나고 싶다는 팬들의 러브콜이 이어지고 있다고 하죠. 데뷔한 지 채 한 달도 되지 않아 전 세계에서 러브콜을 받을 만큼 다양한 매력을 가진 펜타곤. 아이돌이 갖춰야 할 다섯 가지 덕목을 고루 갖추었다는 펜타곤은 아이돌의 덕목뿐만 아니라 재능까지도 모두 갖추고 있는데요. 특히 멤버 모두가 작사, 작곡, 랩메이킹에 안무 프로듀싱까지 가능한 만능 아이돌입니다.
고릴라라는 곡은 굉장히 웅장하고 강렬한 비트에 그 굉장히 섹시한 브라스 사운드가 이렇게 가미가 돼가지고 좀 세련된 힙합곡 느낌? 신나고 파워풀하고 또 랩 메이킹은 제가 했고요.
꼭, 꼭 저 말 하더라.
이 말을 항상 해야 돼요, 사실.
아이돌 스타들에게 빼놓을 수 없는 칼군무 역시 펜타곤의 자랑 중 하나인데요.
방금 보여드린 타이틀 고릴라의 포인트 안무는 어 이제 어깨를 사용해서 고릴라를 표현한 춤인데요.
네.
저희 멤버들이 노래를 불러주면은 제가 잠깐 보여드리도록. 빰빰빰빰빰빰빰 Like a gorilla, like a gorilla, hey, yeah.
또 펜타곤은 데뷔 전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통해 대중에게 미리 눈도장을 찍어 팬들의 빠른 반응을 가능케 했죠. 특히 진호와 홍석의 경우 앞서 타 기획사의 연습생으로 이름을 알린 바 있어 더욱 유명세를 떨치고 있는데요.
펜타곤이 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막 주변에서 힘들 것 같다 뭐 이런 소리를 많이 들었는데 결국 이렇게 좋은 멤버들과 같은 한 자리에 서게 돼서 다 보상받았다고 생각하고 너무 행복하네요.
네. 어,
이렇듯 미모, 재능, 실력까지 무엇 하나 빠지지 않는 완성형 아이돌 펜타곤. 스스로를 가리켜 선배들의 강점만 모은 완성형 아이돌이라고 자부하는데요.
비투비 선배님의 그런 보컬적인 색깔과 보컬과 비스트 선배님의 그런 세련되고 멋있는 퍼포먼스와 그냥 그 여러 가지 모든 걸 다 합칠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을 모두 다 합친 그런 큐브의 차세대 네, 그룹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자칭, 타칭, 완성형 아이돌 펜타곤.
펜타곤의 고릴라가 나왔는데요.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더불어 저희 그룹 펜타곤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힘차게 첫걸음을 내디딘 만큼 한국을 넘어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케이팝 스타로 성장하길 바랍니다.